계절마다 산천을 물들이는 색색의 꽃들이 많습니다. 노랑, 빨강, 분홍, 보라. 알록달록한 그 예쁜 색들은 사실 꽃만이 낼 수 있는 색은 아닙니다. 꽃만큼이나 예쁜 색을 빛내는 열매들도 있죠. 이번에 이야기해볼 주제는 그 중에서도 빨간 열매를 지닌 나무입니다. 여러분은 산수유 나무를 아시나요? 이른 봄이면 잎의 새순이 돋기도 전에 노랗고 작은 꽃부터 피워내는 산수유 나무는 가을이 되면 빨간 열매를 맺습니다. 약재 등으로 잘 알려진 산수유가 바로 이것이죠. 이 산수유 나무는 유명한 설화 속에서도 등장하는데요. 과연 어떤 설화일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 적 신라의 김응렴이라는 이름의 화랑이 있었습니다. 18 나이에 화랑도의 국선 자리에 앉은 뛰어난 인물이었죠. 이윽고 응렴이 약관이 되었을 때 당시 신라의 왕이었던 헌인왕이 잔치를 열고 그 자리에 참석한 응렴에게 물었습니다. 내가 상당 기간 세상을 돌아다니며 견학한 바가 있다는데 착한 사람을 본 일이 없었느냐. 그 물음에 응렴이 대답하기를 제가 일찍이 세 사람을 보았는데 적어도 그들은 착한 행동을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남의 위에 앉을 만한 사람이 남 아래에 있으면서도 겸손한 것이 첫째이고, 부유한 사람이 검소한 모습으로 살며 가진 티를 내지 않음이 둘째이며, 권세를 가진 사람이 남에게 세를 부리지 않음이 셋째입니다. 응렴의 말을 들은 왕은 깊게 탄복했습니다. 그 세 가지를 모두 볼 수 있는 눈을 가졌다는 것은 그만큼 음령의 심성이 착하고 어질다는 뜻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헌인왕은 그의 감동에 응렴을 사위로 맞이하고자 했습니다. 나에게 두 딸이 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을 너와 혼인시켜 너를 사위로 드리겠노라. 집으로 돌아온 응렴이 그 사실을 부모님께 말씀드렸더니 부모님은 응렴에게 둘째 공주와 혼인하는 것이 어떻겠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때 응렴과 가깝게 지내던 화랑 가운데 한 사람인 범교사가 응렴의 소식을 듣고 찾아와 말했습니다. 첫째 공주에게 장가를 들면 세 가지 이익을 얻을 것이고 둘째 공주에게 장가를 들면 세 가지 손해를 볼 것입니다. 며칠 뒤 헌인왕이 응렴을 궐로 불렀습니다. 범교사의 말을 곰곰이 곱씹었던 응렴은 헌인왕에게 첫째 공주와 혼인을 하겠다고 말했고, 이후 헌인왕의 뒤를 이어 신라의 왕이 되었는데 바로 제48대 왕인 경문왕입니다. 그렇게 경문왕은 왕이 되고 난 뒤 귀가 갑자기 길어졌다고 합니다.
마치 당나귀 귀처럼요. 경문왕은 왕비나 궁녀들조차 모르게 그 사실을 꽁꽁 감추었지만 모자를 만드는 복두장에게만큼은 그 사실을 감출 수 없었죠. 경문왕은 복두장에게 이 사실을 그 어느 곳에도 밝혀선 안 된다고, 다른 사람이 이 사실을 알게 된다면 큰 벌을 내리겠다 말합니다. 복두장은 벌을 받을 것이 무서워 입을 꼭 다물었지만 세상에서 혼자만 알고 있는 이 비밀을 어딘가에 털어놓고 싶어 그만 울화병에 걸리고 맙니다. 며칠을 끙끙 앓던 복두장은 가슴이 너무 답답한 나머지 가까운 산에 대나무 숲으로 들어가 행여나 누가 들을세라 땅을 파내고 구덩이를 만들어 그 안에 대고 고함을 쳤습니다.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다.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다. 그렇게 아무도 듣지 못할 진실을 털어놓은 복두장은 후련해진 마음으로 구덩이를 잘 덮어 메우고 울화병도 싹 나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일까요? 그 이후로 바람만 불면 댄잎이 우수수 흔들리는 사이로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다 하는 소리가 들려왔다고 합니다. 그 소식을 알게 된 경문왕은 마음이 몹시 불편해서 그 숲에 대나무를 베어내고 뿌리까지 모조리 파낸 다음 그 자리에 산수유나무를 심도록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소리는 어떻게 됐을까요? 바람이 불면 산수유 나뭇가지가 흔들리며 은은한 소리가 들려온다고 합니다. 임금님 귀는 길다. 임금님 귀는 길다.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바람이 부는 날이면 경문왕의 비밀을 간직한 산수유나무의 속삭임에 귀를 기울여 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산수유는 우리 몸에 좋은 성분이 많다고 합니다. 열매에는 유기산과 비타민이 들어있고 산수유 추출물은 면역세포인 B세포를 도와 알레르기를 완화시키고 혈당을 낮춰 당뇨병에 효과가 있으며 피부 손상을 방지해주는 항균 작용도 있다고 합니다. 임금님 귀는 길다고 말하고 다니는 나무가 우리 몸에 좋다니 상상이 잘 안 되시죠? 설화 속에 나왔던 나무는 국립백두대간 수목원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가을을 맞아 빨갛고 소담하게 열린 열매도 보고 경문왕의 비밀도 들어볼 수 있다면 금상첨화겠죠? 혹시 아나요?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라고 외치면 임금님 귀는 길다고 돌아올지. 국립백두대간 수목원에서는 산수유를 포함한 붉은 열매를 가진 나무들이 다양하게 있다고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